확실히 온도 떨어지죠?
팬까지 돌리면 지금 더 떨어지죠. 팬 지금 막아놨죠.
지금 뚜껑 닫혀 있는 거예요. 저게 저희가 이제 필름 자체를 열 차단용으로 만든 거예요.
확실히 틀린데요? 위에는 뜨거워요. 우리 위에 있는.
작업을 해도. 근데 확실히 내부 온도가 확 떨어지죠. 선글라스는 좀 끼고 댕겨. 이거 힘들어. 눈 아파. 아, 조심, 조심. 저! 아이, 너는 그래도 선글라스 끼고 왔다, 야. 정읍에 있는 공장이에요. 아이고. 여기 이제 공장 창고, 천막으로 돼 있는 비가림 창고에 지붕 쪽으로 저희 오래가직조 차광 필름을 시공해서 왔습니다. 기존에는 우레탄 갑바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게 보통 우레탄 갑바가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이 보통 5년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어메, 뜨거워라. 이 높은 데서 작업하다 보니까 빨리도 못하고 뜨겁고, 근데 사용 기간이 어느 정도 됐고 천장에서 이제 물이 새기 시작하기 때문에 한 5년 정도 되면은 교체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 그 교체 작업을 기존에 천막지로 하는 게 아니고 오래가직조 차광 필름을 이용을 해서 천장에 지붕 공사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현장에 왔습니다. 자, 한번 차근차근 작업을 진행을 해볼게요. 좀 하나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좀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릴 수 있다면, 보통 일반적인 창고 지붕들은 비닐하우스 같이 라운딩이 돼 있는 게 아니고, 저쪽에 비닐하우스가 있네요. 저런 비닐하우스들처럼 라운딩이 돼 있는 게 아니고 대부분 이제 박공형 직선으로 돼 있는 이런 지붕선입니다. 삼각형의 지붕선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그냥 필름을 씌워버리면은 펄럭거려요. 그래서 안 그래도 여기 공장 사장님도 바람이 심하게 부는 날 펄럭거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줄을 띄우긴 했는데 효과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효과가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직선으로 돼 있는 부분을 아무리 끈을 잘 띄우려고 해도요, 바람에 펄럭거려요. 딱 밀착이 안 됩니다. 파이프에 밀착이 되지 않아요. 지붕면에. 그거를 조심조심 올라와. 조심조심. 물매 방향, 물이 흘러나가는 방향으로 해서 패드 작업을 해놔야 됩니다. 비닐을 고정할 수 있는 하우스 스프링 패드를 대주고 거기에 필름을 스프링으로 고정을 해줘야지만 이게 바람에 영향을 덜 받습니다. 가설 건축물로 만들어져 있는 천막식 창고 지붕 필름 교체가 아닌 필름을 부분적으로 더 천장 부분만 오래가직조 차광 필름을 대주고 있는 현장입니다. 이제 거의 마무리 작업 중인데요. 진짜 덥네요. 정말 덥습니다. 날씨가 엄청 뜨거워가지고 너무 힘든데, 그래도 다들 작업자들, 우리 팀원들이 열심히 하고 있어서 며칠 동안 지금 고생한 보람이 있게 상당히 지금 여기 관계자분들이 아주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레탄 갑바나 또는 PVC 천막지에 대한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 장점은 기본적으로 PVC 천막이나 우레탄 갑바를 이용을 해서 가설 건축물을 이용을 하게 되면은 설계 비용이 빠지고 토목 비용, 구조 비용 여러 가지가 빠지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가격이 많이 낮춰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단점이 뭐가 있냐면요, 천막지로 돼 있다 보니까 4, 5년 주기로 필름을 교체하게 되는 상황, 그리고 내부가 상당히 덥습니다. 우레탄 갑바나 PVC 특성 자체가 열을 머금는 재질로 있다 보니까 상당히 내부가 더워요. 특히나 한여름에 고온에 의해서 내부에서 작업하시는 분들 상당히 어려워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PVC나 우레탄 같은 경우는 분진이 생깁니다. 가루들이 생겨서 풍공장 사실은 사용을 하면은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식품에 날라다니면서 들어갈 수 있어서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약간 단점이 있습니다. 각 장단점이 확실합니다. 근데 그 부분을 좀 어떻게 하면 개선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방향으로 더 저렴한 비용으로 좀 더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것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지금 저희 오래가직조 필름을 이용을 해서 외부에 사용을 하게끔 만들었습니다. 오래가직조의 차광 필름. 그래서 지금 여기 현장은 기존에 골조가 있는, 그리고 PVC 갑바가 돼 있는 우레탄 갑바가 이미 설치되어 있는 곳에서 막 교체 시기가 돼서 천장만 저희 오래가직조 차광 필름을 덧대 주었습니다. 측벽이나 기둥 쪽, 벽면 쪽은 사실은 이 햇빛을 많이 본다고 해도 참 수명이 좀 깁니다. 빨리빨리 삭지 않아요. 하지만 천장 쪽 햇빛을 많이 보고 열을 많이 받는 쪽은 열에 의해서 햇볕에 의해서 그 수명이 상당히 많이 단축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천장만 오래가직조 필름을 이용해서 덧대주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비가 샌다거나 또는 아니면 이제 막 비가 새려고 하는 또는 가루가 날리기 시작하는 그런 현장에는 이렇게 떼주면은 저렴한 비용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걸 일단 알려드리겠고요. 지금 현장에 저희 팀장님이 지금 한창 공사를 같이 하고 있는데요. 저희 팀장님과 간단하게 인터뷰를 하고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 팀장님 방송 출연을 싫어하는 우리 현장팀. 우리 팀장님 어떤 현장인지 한번 소개시켜주죠. 어차피 마스크도 쓰고 모자도 썼는데 못 알아봐. 그냥 해요. 어떤 현장인지만 설명 좀 한번 해줘요.
창고 천막지가 지금 사용한 지 한 4년 5년 된 것 같은데 벌써 삭어서 못 써서 이제 필름 교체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덧방 치는 거 지금.
덧방. 아, 그러면 천장에 지금 씌우고 있는 필름이 뭐죠?
덧방 해놓은 거. 직조 필름이라고 해서 이게 이걸 씌워놓으니까 안에도 시원하고 수명도 확실히 틀리고 씌워놓자마자 공기 온도가 틀려요, 안에가.
<laughs> 맨날 혼자 찍다가 현장팀하고 같이 찍다 보니까 조금 낯섭니다. 이제 우리 팀장님이 계속해서 이제 이거를 설치를 하고 계시는데, 설치를 하고 나서 대체로 이제 사업주분들 내 만족도가 어떤가요?
일단은 우선 공기 온도가 틀리니까 다들 시원하다고, 필름 자체가 이제 구멍도 안 나고 새들이 못 쪼고 그러니까 다들 이걸 선호를 해요.
지금 현장은 사실 공장 천막지 위에 우레탄 갑바나 PVC 갑바 위에 대용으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지만, 실적으로는 그동안에 농장이나 일반 창고들에도 많이 사용을 했잖아요. 그때 사용을 하면서 대체로 어떤 분들이 이거를 선택을 많이 했고, 사용하시면서 만족도는 좀 어땠는지 제가 궁금합니다.
이걸 사용하신 분들이, 설치하신 분들이 소개를 해요, 계속. 이걸 그냥 눈으로 보면은 그냥 일반 필름 같은데 온도부터 온도 차이도 틀리고 사용한 사람들이 소개를 해요. 이거는 안 써보면 몰라요. 써본 사람들만.
그동안에 창고들의 우레탄 갑바나 천막지를 사용해서 기존의 단점이 뭐였어요?
오래 못 가죠.
사용 기한이 보통 몇 년 정도 사용하나요?
한 4, 5년?
4, 5년. 그럼 요 지금 오래가 직조 필름은 몇 년 정도 사용할 거라고 보나요?
이건 무조건 최소 10년 이상.
진짜요?
10년 이상.
아, <laughs> 너무 오래 가는 거 아니에요?
예전에 설치를 해봤는데 그것도 아직도 쓰고 있더라고요.
이게 이제 그린스마트에서 OEM으로 지금 생산하고 있는 제품이긴 한데, 제품 훨씬 더 기존 거보다 스펙을 상당히 올려놨습니다. 오랫동안 사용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거예요.
오래가직조 필름을 설치할 때 주의할 점은 무엇이 있나요?
설치할 때는 이걸 당기면 절대 안 돼요. 이거는. 이게 당겨놓고 하면은 스프링도 터질 뿐더러, 그리고 이게 일반 스프링 같은 경우는 좀 약해서 저희는 광폭 스프링만 쓰는데 무조건 광폭 스프링 이상으로 써야 되고 일반 스프링은 나중에 터져요. 바람 센 데는 튕겨 나가버려요. 이거는. 그래서 절대 당기면 안 돼요. 주름이 져도 그냥 두세요.
약간 저렇게 주름이 져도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면 펴진다는 얘기죠.
다 펴져요. 아침에 하고 또 틀려요. 위에 상부 보면 아침에 쭈글쭈글 했는데 지금 한 몇 시간 지나니까 쫙 펴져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온도가 지금 높아지니까 그런 현상이 있겠죠.
온도가 높아요.
그러니까 아까 회사 관계자분들도 와가지고 와 시원하다.
확실히 온도는 틀려요.
예.
어제하고 오늘 벌써 틀려요.
들어왔을 때
위에 지금 환풍구도 안 땄는데 온도가 환풍구 돌아갈 때랑 똑같아요. 지금.
지금 막혀 있는 거잖아요, 환풍기가.
아직 안 뚫었는데 저거까지 뚫으면 지금 엄청나게 시원하지, 이 안에는.
그럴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아, 이게 엄청 넓네요. 여기 지금 필름 사이즈가 몇 짜리가 들어갔죠?
8m 60짜리였네. 8m 60에 16m 정도 돼요.
그쵸, 그 정도 되고 이게 바닥폭이 지금 6m죠?
16m.
16m 사이즈에 지금 이렇게 오래가직조 차광 필름이 들어갔다라는 거. 다음 현장 또 촬영할 때 좀 도와주세요, 우리 팀장님. 맞죠? 맨날 술 먹을 때만 부르지 말고. <laughs> 자, 지금까지 저희 이제 그린스마트 산업 이 팀장님의 간단한 인터뷰였습니다. 잘 들어보시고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부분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전화 주셔서 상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 준비를 했고요. 보시는 분들 항상 응원과 함께 좋아요, 구독, 댓글 같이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